안녕하세요. 역사를 누리다입니다. 이번 편은 충청남도 여섯 번째 지역인 보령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보령시는 충청남도 인구 9만 명의 도시입니다. 옛날부터 자연재해가 적어 보령이란 이름으로 불리게 되었다고 합니다. 보령시는 고려시대에 지금까지 쓰이는 보령현으로 개칭됐습니다. 본래는 보령, 오천, 남포의 세 고을이었으나 1914년 일제 행정구역 개편으로 보령군으로 통폐합되었습니다. 이때 보령군 청사를 대천으로 옮기면서 보령군의 중심지가 되었습니다. 1963년 대천면이 대천읍으로 승격되었고 1986년 대천읍이 대천시로 승격하면서 보령군에서 분리됐었습니다. 최종적으로 1995년 대천시와 보령군이 보령시로 통합되었습니다. 보령시 대부분의 지형이 산 바로 옆에 바다가 접해 있는 모습을 띱니다. 보령제약 창립자 김승호 회장이 보령 출신이며 사명을 자신의 고향 이름에서 따왔다고 합니다. 일제강점기 때 석면광산으로 유명했던 지역이고 과거 성주광업소를 중심으로 탄광이 발전했었습니다. 1990년 석탄산업 합리화 정책으로 폐광되어 현재 보령석탄박물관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서해안의 대표 해수욕장인 대천해수욕장이 있는 곳이라 시명인 보령보다 대천으로 더 유명한 곳이 됐습니다. 그리고 도미부인 설화로 유명한 도미항이 위치해 있습니다. 도미부인 설화는 백제의 평민 도미와 그 아내에 관한 설화로 삼국사기 열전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백제 21대 왕 개로왕은 도미의 아내가 아름답고 행실이 좋다는 이야기를 듣고 도미를 잡아놓고 도미의 집에 찾아갑니다. 하지만 도미의 처가 꾀를 내어 자기 대신 계집종을 바치자 속은 것을 알고 분노한 개로왕은 남편인 도미에게 형벌을 가해 장님으로 만들고 배에 태워 강에 떠내려 보냈습니다. 그리고 도미의 처를 다시 불러들였으나 핑계를 대서 기한을 미룬 다음 도망쳐서 떠내려와 있는 도미를 찾았습니다. 부부는 같이 배를 타고 고구려로 도망쳤으며 그들을 불쌍히 여긴 고구려 사람들에게 도움을 받으며 살았다고 합니다. 보령시 행정구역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대천동입니다. 백월산에서 발원하여 서해로 흐르는 하천을 대천이라 부릅니다. 대천동은 대천해수욕장 옆으로 시가지가 발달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웅천읍입니다. 웅천읍 지명은 이 일대를 흐르는 산줄기 모양이 풍수지리에 비추어 보면 곰의 형국이라는 데서 유래했다고 전해집니다. 또는 웅천을 상징하는 웅천천이 곰내, 한내, 대천이라 변천되어 불리어오는 과정에서 웅천이라는 지명이 유래되었다는 설도 있습니다. 웅천읍 출신 인물로는 개그맨 남희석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남포면입니다. 남포면은 신라 때 지금의 남포현으로 개칭했습니다. 이곳에서 생산되는 남포석이 유명합니다.
네 번째는 미산면, 성주면, 주산면입니다. 미산면이란 지명은 남포현에 자리한 아미산에서 유래했습니다. 성주면이란 지명은 면 서쪽에 자리한 성주산에서 유래했습니다. 성주산의 이름은 무염국사와 최치원과 같은 성인이 많이 살았다 하여 붙은 이름이라고 전해집니다. 그리고 주산면은 면 중서부에 자리한 주렴산의 이름을 따라서 주산면이라 부른 데서 유래했습니다. 다섯 번째는 오천면, 천북면입니다. 오천면이란 지명은 천수만 양쪽 하단의 모양이 자라의 모양과 같고 중간에 흐른다 하여 오천이라 부르기 시작했다고 전해집니다. 천북면은 오천의 북쪽에 위치해 있다 하여 지명을 얻었습니다. 오천면에는 국내 최대의 화력발전소인 보령화력발전소가 있고 조선시대의 충청수영도 여기에 있었습니다. 충청도 수군 절도사영은 조선시대 수영 중 충청도에 존재하던 수영입니다. 임진왜란 시기 충청수사들은 경기도 방어를 주 임무로 맡았기 때문에 전라수군이나 경상수군에 비해 눈에 많이 띄진 않았지만 나름 여러 전투에 참전한 수군입니다. 여섯 번째는 주교면, 주포면입니다. 주교면은 조선시대 말기 주포면에 배다리가 있으므로 배다리 또는 주교라 하였습니다. 그리고 주포면이란 지명의 유래는 옛날에 포구였다는 설, 서해안이 갯가라는 데에서 유래했다는 설 등이 있습니다. 주포면에는 아주자동차대학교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원래 대우그룹이 주포면에 공장을 지으려고 했고 이후엔 아주자동차대를 설립해 공장 인력으로 쓰려 했지만 대우그룹이 부도나고 현재는 학교법인 대우학원에 속해 있습니다. 마지막 지명은 청라면과 청소면입니다. 청라면이란 지명은 일대의 청소산에 담쟁이 덩굴이 많아 청소산의 청과 담쟁이 라를 결합하여 형성되었습니다. 청소면이란 지명은 면의 동쪽에 위치한 청소산 밑에 처음 생긴 마을이 청소골이었으며 그 이름을 따 청소라 한 데서 유래했습니다. 이번 편은 충청남도 역사의 여섯 번째 보령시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시청자분들의 지속적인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립니다.